오늘 아침 공기도 꽤 차갑습니다. 추위가 풀리기만을 기다린 분들 많으실 텐데요. 다행히 낮부터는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예년 기온과 가까워지겠습니다. 서울 낮 기온이 팔 도로 예상이 되는데요. 다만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어서 체감온도는 조금 더 낮겠고요. 오늘 일교차가 십 도 이상 크게 난다는 점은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. 오늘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은 뒤 점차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. 활동량이 많은 시간에는 다행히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. 밤 늦게 서울을 비롯한 중북부 지방에 비나 눈이 조금 오겠습니다. 대기는 여전히 무척 건조합니다. 전국 곳곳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데요. 바람까지 더해져 화재가 발생하기 쉬운 만큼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낮 기온 어제보다 일 도에서 사 도가량 높겠습니다. 서울 팔 도, 전주 십 도, 대구 십이 도가 되겠고 그 밖의 지역 목포 십 도, 창원 십이 도, 포항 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내일은 전국 곳곳에 비나 눈이 오겠는데요. 대부분 지역이 낮부터 점차 맑은 하늘을 되찾겠고요. 이후에는 당분간 비눈 예보가 없습니다. 또 기온은 점차 오름세를 보이겠는데요. 특히 다음 주에는 서울 기온이 십오 도 안팎까지 크게 오를 것으로 전망됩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